수요바이블 온 우리 유치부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 듣기 전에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함께 찬양할까요? 저기 저 별이.
저기 저 별이 우리를 인도하다가 저 아기 누운 곳에 머물러 섰네.
우리가 고대하던 왕을 찾았네. 저 천사도 하늘에서 노래 부르네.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나는 황금을, 나는 몰약을,
나는 유향을 드려.
저 아기 메시아께 경배하리라.
나는 황금을, 나는 몰약을,
나는 유향을 드려.
저 아기 메시아께
경배하리라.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기뻐하라 베들레헴아, 너는 작지 않도다. 오늘날 내게서 왕이 났도다.
하늘에는 영광이요 땅에는 평화로다.
다 나와서 주님께 경배드리자. 영광을 높이 계신 주께, 높이 계신 주께 영광을 높이 계신 주님께 경배드리자.
마리아처럼 순종하는 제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1장 30절에서 32절 말씀입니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아멘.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리아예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요셉이에요. 마리아와 요셉은 나사렛 마을에 살고 있었어요. 두근두근 요셉이 마리아에게 말했어요. 마리아, 사랑하여. 나와 결혼해 주세요. 콩닥콩닥 마리아도 요셉에게 말했어요. 네, 요셉, 당신과 결혼하겠어요. 마리아와 요셉은 약속했어요. 어느 날 천사 가브리엘이 마리아의 집에 찾아왔어요. 마리아, 마리아. 마리아는 천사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누구세요? 천사가 말했어요. 마리아, 놀라지 마세요. 무서워하지 마세요. 그리고 기뻐하세요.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세요. 쿵쾅, 쿵쾅. 마리아의 가슴이 뛰었어요. 천사가 계속해서 말했어요. 마리아, 당신은 아들을 낳을 거예요. 그의 이름을 예수라고 하세요. 그 아기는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천사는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태어나실 거라고 알려주었어요. 저는 아직 결혼도 안 했는걸요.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나요? 마리아는 아직 결혼도 하지 않았는데 아기를 낳는다는 것이 무서웠어요. 그러자 천사가 다시 말해주었어요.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세요. 그 아기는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하나님께서 당신의 친척 나이가 많은 엘리사벳에게도 아이를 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못하시는 일이 없으세요.
두근두근 쿵쿵쿵. 마리아의 가슴이 뛰었어요. 네, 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마리아는 순종하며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얼마 후 하나님의 말씀대로 마리아는 아기를 가졌어요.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합니다. 내 마음이 나를 구원하실 분을 기뻐합니다. 마리아는 큰 소리로 하나님께 찬양했어요. 못하시는 일이 없으신 하나님께서 내게 큰 일을 행하셨어요. 마리아는 순종하며 예수님을 기다렸어요. 요셉은 마리아가 아기를 가졌다는 소식을 듣고 걱정하다가 잠을 들었어요. 하나님께서는 그런 요셉을 위해 천사를 보내주셨어요. 천사가 요셉에게 말했어요. 요셉, 마리아는 성령으로 아기를 가진 거예요. 마리아와 결혼하는 것을 무서워하지 마세요. 마리아는 아들을 낳을 거예요. 그 이름을 예수라고 하세요. 그 아기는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하실 분이에요. 요셉은 마리아가 아기를 가진 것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네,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겠어요. 요셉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마리아와 결혼했어요. 사랑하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이번 주는 대림절 두 번째 주간이에요. 대림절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님을 기억하고 다시 온다고 약속하신 예수님을 기다리는 기간이에요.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질 것을 믿고 순종했어요. 자, 우리도 마리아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예수님을 기다려요. 전사님 따라서 해볼게요. 우리도 순종하며 예수님을 기다려요. 다시 한번. 우리도 순종하며 예수님을 기다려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마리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기다렸어요. 우리들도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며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며 살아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수요 바이블 인증샷은 각반 선생님께 꼭 보내주세요. 우리는 주일에 교회에서 만나요. 메리 크리스마스!